유정아 어깨 좀 내려요. 아이고 예쁘다.
이게 되게 가까이 오니까 말소리가 잘 들린다. 여기 앉아서 할까요?
네.
아, 이런 페미니즘이 어딨어? 우리 뭐 할까요? 토크쇼? 노유정의 토크쇼?
와우.
나 말 못해요, 잘.
가만히 있어도 즐거워.
어, <laughs> 감사합니다. 나 뭐, 뭐 같이 하고 싶은데 뭐가 없을까? 우와! 징그럽다.
왜? 귀엽잖아. 귀엽기도 하구만.
아!
정전기, 정전기.
어, 저희
아, 그림자.
노래가 나오는데
어떻게 저렇게 만들 생각을 하셨지?
너무 좋다. 재밌어. 이거 이거 인싸템이네. 인싸템. 그죠?
인싸다.
인싸 중에 인싸 아니야? 아니, 좋아 좋아. 아주 좋아.
한 발, 두 발. 아니, 밥을 못 드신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시간이 안 돼가지고, 그죠?
죽겠어요.
음, 맞아. 어떡하나, 배고파. 끝나고 맛있는 거 먹어야지. 야매추는 뭐다? 그렇지! 아이, 좋아. 한 번 더. 뭐다? 아, 그렇죠. <laughs> 야한 메추리알이에요. 야식 메뉴 추천은 아니죠. 그게 뭡니까? 야한 메추리알이지. 원래부터 그거였어요. 그렇죠. 자, 오늘의 야매추는 곱창, 막창, 대창. 비싸다고요? 아, 비싸요? 그러면 오늘은 오늘은 어, 여덟 도 비빔면. 네, 여덟 도 비빔면에다가 음, 에?
발톱 땜찜. 땜찜.
그게 뭐예요?
약간 댕댕이 같이.
아! 이해했어. <laughs>
뱃속하다.
그거 비빔면 먹, 근데 비빔면은 고기랑 먹어야 되는데 삼겹살 배달로 시켜가지고 비빔면이랑 먹으면 맛있겠지? 맛있겠다. 내가 지금 그 얘기했잖아. 그래. 리나는 참 못 들어요. 지금 제가 비빔면에 삼겹살 얘기했더니 갑자기 아, 비빔면에 삼겹살 먹고 싶다 <laughs> 이랬어요. 아, 그럴 수 있어요. 오늘 그리고 채, 귀에 체리를 달고 와서 좀 안 들릴 수 있어요. 귀가 버거워해서. 자, 여러분. 여러분. 보헤미안 랩소디 보러 가세요. 알겠죠?
어때요? 재밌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이게 싱어송이, 싱어롱이라는 게 또 있대요. 그래가지고 저는 그걸로 보러 가려고요.
저도 또 보러 갈 거예요.
음.
아, 나나나 레디오 가가 나나나가 레디오
재밌겠다. 그, 아, 아, 유정이가 그 보헤미안 랩소디 영화 보고 온 거를 하도 많이 재밌다고 얘기를 많이 해가지고 도현이가 뭐라고 했냐면 <laughs> 그 군대 간다, 갔다 온 거 얘기를 썰 푸는 거만큼 얘기를 많이 하니까 진짜 완전 빵 터졌어요.
아, 맞아.
근데 그만큼 얘기를 많이 했어요.
어, 근데 근데 진짜 얘기할 수밖에 없어.
언제까지 얘기할 거냐 그랬어.
내가 너무 좋았거든. 진짜 너무 재밌었어.
이해할 수 있어요. 타이타닉 그랬거든요.
어, 진짜 너무 재밌었어.
아,
그래서 나 저 사촌 언니랑 또 보러 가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언니가 집에 탬버린 찾아보겠다고 그랬는데 언니가 이제 없으면 요구르트 병에다가 소금이라도 담아가자 유정아 이래가지고 그래 그래 이랬는데 언니가 딱 독감에 걸려가지고 이 얘기 한 세 번? 네 번? 했나? 그래서 하여튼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 그래도 팬분들한테 처음 하잖아. 그러니까 그렇지. 그렇습니다. 전 또 보러 갈 거예요 여러분. 꿀잼 꿀잼.
나도 또 보러 가고 싶다.
꿀잼.
같이요?
키링이랑 같이 봐요, 키링이랑.
키링이랑?
그럼 좋겠다.
어, 진짜 그랬으면 좋겠다.
영화관을.
나중에 돈 많이 벌어서 돈을 많이 벌어서 대여를 해야, 대관을 해야 되겠네.
우리가 우리가 할게. 아, 오기만 해.
제가 돈을 많이 아니 얘는 얘 되게 유정 얘 되게 유정 언니 같아요.
야! 너 엎드려.
얘한테 실례잖아요.
닭다리에게 치다니. 통닭에게 치다니. 와, 맞아. 도현이 곧 생일이잖아.
생일 축하해요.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 아직이야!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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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생일 축하. 아직이야!
원래 생일 내일 막팬이 좀 더 가까우니까 내일 하려고 했는데 내일 못 오시는 분들 많으니까 한번 할까요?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멤버 다 오면 해야 돼요.
다 오면, 아, 아직 없구나. 아뜨그뜨그 어웨이. 갖고 갖고 싶은 걸. <laughs> 죄송해요. 네, 붙어요. 아주 우리 사이에 빈틈없이 붙어볼까? 난 네가 좋아. 너도 내가 좋니? 널 깨물어주고 싶어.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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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Um, uh, uh, wow, fantastic baby dance.
<laughs> 아, 웃겨. 나나가 어째서 안 버리면 어떡해. 네?
네?
네, 뭐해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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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해요? 뭐 했으면 좋겠어요?
크러쉬.
크러쉬.
오늘도 트루, 크루, 트루씨. 아, 자꾸 섞이잖아요. 트루씨라고. 크러쉬랑 트루. 트루씨. 내가 아까 했잖아, 저거.
그러면 크러쉬 좋아, 아니.
아, 또 왔다. 야무지게 주물러 주네요. 아! 저 뒷목 아픈데 뒷목에도 해주시면 안 돼요? 뒷목, 뒷목. 옆 사람, 옆 사람 뒷목에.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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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나옵니다. 뚜뚜루두루두루두 헤어지는지도 모르고. 디어요? Best, best, best friend.
다들 크리스마스 날 뭐 하세요? 영화 봐요? 우리 단체로 영화 보러 가는 거 어때요?
여러분.
어?
어휴. 아, 맞아. 그러면 디어는 저희가 너무 갑작스러우니까요. 다음에 제대로 들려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지금은 도현이 생일 노래 다 모였으니까 불러보도록 합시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김도현이 김도방구 축하합니다.
도현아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도현아 줘서 고마워요.
우와.
좋아요.
하나, 둘, 셋. 도연아! 훈훈해요. 혼혼하기도 하고요. 한한하고 헌헌하네요.
와, 팬분들도 뭔가
지치셨구나.
그게 반응이 나올 수 없는 말이었어.
에오.
에오. 아. 에오.
<laughs> 자, 우리 그러면 저 닭 좀 치워봐. 아, 너무 시끄러워. 제일 재밌게 했지만 시끄러워. 자, 우리 뭐야?
지수연! 지수연! 자, 얘기하세요 이제.
개인 포토를 하려고 했는데 헐! <laughs> 자, 우리 이렇게 앉아있는 순서대로 도연이가 아니고 루시 먼저 개인 포토를 찍어볼까 해요. 자, 앞에 나와서 한번 찍어볼까요? 우리 약간 피해줄까요?
피해줄까요? 아유, 아니 안 들었어, 안 들었어, 안 들었어. 눌려졌다. 자, 이거 의자랑 담요 루시, 루시 챙기세요.
저 배웠어요.
담요 챙기시고. 이 닭 이거 놓기가 너무 아쉽다.
자, 루시. 뭐야, 저분들은 왜 저기서 저러고 계세요?
이거가 나는 여기 소품인 줄 알았는데.
어, up이다, up.
이게 팬분께서 준비해 주신 거예요. 그거 놓치면 어떡해?
놓치면 놓치면 루시도 놓치는 거지 뭐. 자, 찍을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laughs> 네, 귀엽네요. 귀엽네요. 귀여워요. 자, 다른 포즈 있나요? 삼, 이, 일. 오늘 좀 귀엽네요. 자, 다음. 그 사람은 리나. 아, 나 귀걸이 안 꼈다. <laughs> 갑자기 또 생각났어.
하나, 둘, 셋. 오, 예쁘다. 아, 진짜. 아. 네, 오늘도 예쁘네요. 네, 다음. 루아. 웃고 있는 루아.
어, 이거 나이 순 나이 역순인데?
오. 다 빅피처라는 거 여러분들 알아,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이, 나이 거꾸로.
오케이. 네. 오케이.
오. 아, 눈부셔. 오. 아니.
날아올라 저 하늘 나를 내려요.
어.
눈치를 빚어.
어, 네, 세이 잘했고요. 아유, 시끄러워라. 다음 유정이. 도현이, 너 들어와, 너 들어와.
뭐야, 이 사람이 잘못했네.
아, 잠시만. 아, 잠시만. <laughs> 자세가 너무. <laughs> 네.
아, 대박.
음, 그래.
아, 예뻐라.
네. 다음 유정이. 오. 어.
그림자, 그림자.
그림자진데요.
그림자
정전기 나요. <laughs> 어, 머리가 난리 났는데?
야, 마임 해봐, 마임. 아니, 만질 수가 없어.
자, 일단 오. 소위태. 서위? 뭐야?
서윗이에요, 언니. 서윗.
왜 서윗이야?
내가 알려줬잖아요.
왜?
그냥 sweet해가 서윗한 거예요.
뭐야 이게? <laughs>
아니에요? 아니었어요?
왜 서윗이에요?
아, 그래요?
아.
아, 나는 그냥, 그냥 sweet한 거만 줄 알았지.
자, 다음. 다음 일단 먼저 갈게요. 엘리. 아. 귀엽네. 오. 이빨, 야, 이 부러지는 거 아니냐? 이 나가겠는데? 차력별해. 예쁘게. 아! 예뻐. 아, 아.
저 외웠단 말이에요. 하도 못 외워가지고. 외워왔어요. 잠시만요. 읊어볼게요. 오케이. 오늘은 그대 모습이 아주 즐거워 보여요. 그대의 두 손에 담겨. <laughs> 잠깐만. 자, 삭제, 삭제. 그대의 두 손에 담겨진 빨간 장미가 함께 웃네요. 아니, 이거 알죠, 알죠? 왜 그런지 알죠? 나 방금 왜 그런지 알죠? 어, 높게 잡았어. 어, 어, 알죠, 알죠? 아, 전환이 부족했다라고 할 수 있죠? 네, 여러분 잊어주세요. <laughs>
이쁜 포즈. 어, 이쁘게, 이쁘게.
아,
아이고 예뻐. 귀여워.
왜 거기서
이쪽도 봐주세요.
지수야! 지수야!
어?
이쁘다, 이쁘다. 오른쪽도 봐주세요. 아, 아, 아. 저 말할 거 있어요. 저 아까 머리띠 썼는데 한 번만 더 찍으면 안 돼요, 언니?
자, 선생님 한 번 더 할게요.
나 하고 싶은 거 있는데 이거 앞에 누가 한 명 들고 다 뒤에 붙어가지고 날아가는 척하기.
자, 그러면 앞에 있는 그 나, 앞에 있는 사람은 유정이로 할까? 유정이 삐졌으니까.
왜 삐져?
내가 가만히 있으라고 했더니 삐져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우리 작은 사람이 맨 뒤로 가자.
<laughs> Hey girl, hey girl.
아니 왜냐면 무거우면 끝에가 무거우면 안 올라가니까.
에요.
아닌가?
에요.
<laughs> 아닌가?
그러면 키 큰 사람이 앞으로? 아, 작은 사람이 뒤로? 키 순서요?
연기해야 돼 마임.
오.
잘한다.
뭐 할까요? 뭐 할까? 단체장님 포즈 뭐 할까? 자, 위키. 네, 도현이는 풍선 들어주는 걸로.
네, 미키 했고요. 미키.
자, 이제 단체 사진도 끝났으니까 춤을 춰볼까요, 친구들? 친구들? 대답을 해.
크러쉬 좋아요?
<laughs> 네, 우리 친구들 그럼 크러쉬를 한번 해볼게요. 센터를 잡아볼까요? 어디를? 아, 여기 센터 표시 있다. 친구들 센터 표시 보세요. 센터 표시 여기 있어요. 네. <laughs> 잘 봐야 돼. 몰라. 어, 맞는 것 같아. 어, 맞아. 어, 맞는 것 같아.